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퇴근하고 야구를 보기 위해 헬스장을 갔어요. 틀자마자 스틴이 형 홈런 나이스! 아무튼 야구 다이어트는요, 저희가 공격일 때는 속도 8로 달려주고요. 이닝 종료 후 광고 시간에 속도 4, 우리가 수비할 때는 속도 6으로 빨리 걷기를 합니다. 아니 근데 나 언제 뛰어? 드디어 우리의 공격 시간이 돼서 다시 속도 8로 달려줍니다. 아이 근데 화내서 뭐합니까? 점수만 많이 안 줬으면 됐지. 아니 근데 뜬금없이 범석이 야구주머니 사진이 나오더니 홈런을 또 치는 게 아니겠어요? 진짜 찐으로 놀라서 소리 지를 뻔함. 그때부터 지옥의 달리기 시간이 시작되었고요. 오늘은 요까지만 하고 끝났는데 다음번엔 풀타임으로 한번